옛날에는 괜찮을걸.
그래야지 오고 오고 또 심리가 그러는.
맞다.
はい。あ、ここ。あ、ここですね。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そして、あの、すみませんけど、メニューの中に卵焼きありますか？
はい。
はい。二つお願いします。
お一つでいいですか？
はいはい。
お一人様サイズです。
あ、そうですか。二つお願いします。
二つ。はい。
우엉.
아,
우엉 두부를 만든 거예요.
쉬워. 와, 좋은 거다.
가져갈까?
건강식을 먹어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지?
Cheers.
시오 잘 먹나?
아우, 야, 이거, 이거.
건강할로.
에피타이저 장난 아닌데.
시오야, 건강할로.
자시오 된다.
음, 맛있다. 시원아, 주워 먹어봐.
음.
안 뜨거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과장 딸입니다. 박과장 딸.
아빠 박과장이야?
나 저거.
게살 그거.
좀 더 위로 가세요.
나 먹을래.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잘 찍으셨어요.
먹어. 장난.
자, 카메라, 카메라 보세요.
여름
좀 더 가까이. 이제 좀 많이 늘었네요. 도움이 안 돼.
왜?
주세요. 똑바로 더 위로. 자, 네기마와 가, 너무 뭐 가까이 갔는데요. 예, 더 위로. 아, 더 위로. 되게 못 찍으시네요. 예. 예. 문, 언니 문. 가까이, 더 가까이. 자, 이게 다마고야끼인데, 보이시죠? 국물 있는 거. 위에 있는 거는 다짐육. 아, 손 뒤도 된다. 내 손 아니다. 괜찮다. 감사합니다. 우리 애들이 최고로 좋아하는 찌꾸네.
뭐야? 아니, 뭔데?
시오
음,
찌꾸네. 이거 막 털고 빠는 거.
여기가 이거를 몇 번 먹었지?
조금에
달콤한 거.
찌꾸네.
너가 다, 너가 다 먹어.
달콤한 그 닭발.
타코야키?
아니야.
아니, 들고 나가는 거고. 자, 아이고, 건강하고 좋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고맙네. 어, 어.
그거에다가 먹으면 맛있다며.
하이볼 갑니다.
아, 사부사부로.
그렇게 먹히는 씨가 할머니는 육수를 넣어주신단 말이야.
어머니, 오늘 명언인 것 같아요. 음식은 남이 해주는 음식이 제일 맛있다.
응, 그런다, 이거 남이. 남이 해주는 음식이 제일 맛있대.
나도 남이 해준 음식 맛있게 먹고 싶은데, 지금. 저희 와이프 요리 잘합니다.
어디, 어디 가서 이렇게 떴지?
닭목살, 닭목살.
어디 가서 그래 예쁜 말을 들어.
닭목살 구이는 귀해요. 예.
아, 불구하고 뭐가 그지?
피망. 특별히 스페셜 주문으로 주문했습니다. 피망.
아니, 그냥 사 먹으면 되지.
그러면 이 피망을 요래 얹어가 요런 느낌.
아, 아,
요런 느낌 먹으면은 훨씬 맛있거든.
일부러 밟으려고, 밟으려고 한 게 아니고, 할머니 시키는 것 같아.
특별 주문한 파프리카.
와, 뭐 몰라? 안 줄 거야. 와, 진짜 맛있네.
오케이.